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요, 어, 장 초반에는 약간 흔들다가 중반에 상승으로 갔다가 막판에 하락으로 끝나는 그런 상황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뭐 시장에서는 급등이 있었기 때문에 뭐 숨고르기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도 어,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저는 어, 에프티엑스 사건이 시장에 어떤 파장으로 오나 뭐 이걸 좀 시장에서 보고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중간선거가 이제 마무리되면서 이 중간선거가 어, 월가의 예상과 다른, 그렇죠? 흐름이 나왔죠. 아시겠죠? 공화당이 압승할 거로 예상했는데 그렇지 않은, 어, 민주당이 선전을 하죠. 그래서 민주당이 어쩌면 하원도 아직 모르는 상황이 됐죠. 상원은 민주당이 완전히 장악을 했고요. 육 일날 경선이지만 현재 오십 대 사십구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의장 자체가 부통령이라서 일단은 하, 상원은 민주당이 장악한 거고요. 하원도 지금 아직 모르죠. 왜냐하면 이백사 대 이백십일인데 미정인 곳이 이십 곳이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까지 다 확인해 봐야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 시장이 예상했던 공화당의 압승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을 끌어올렸다고 한다면 사실은 지금부터는 지금까지 올린 거에 대한, 어, 반대의 모습이 나올 수도 있죠. 특히 거기다 에프티엑스가 아시겠지만, 아시겠지만 파산 절차를, 어, 신청했죠. 예, 그렇게 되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이천만 원인 것도 굉장히 위태위태한 거죠. 뭐 제이의 코인발 리먼 브라더스 사태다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뭐 어떻게 될지는 뭐 시간을 두고 확인해 봐야 되겠죠. 이번에 저는 이제 그러한 이슈들이 일단 숨고르기를 하게 하는 과정, 그리고 눈치 보게 하는 과정이 아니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어, 어제 뉴스에는 아마존이 이번 주부터 일만 명 정도 감원을 한다고 하네요. 경기가 얼마나 좋지 않은가라는 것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사실인데요. 만약 이것이 또 아마존 주가를 하락시키면 주가를 좀 밀어내는 그런 과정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레이얼 브레이드너 부의장의 발언이 상당히 컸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주가를 끌어올리지 못하는 상황, 주가를, 어, 끌어올리지 못하는 상황으로 갔죠.
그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곧 금리 인상 속도를 어, 늦추는 것이 적절할 수 있다, 이렇게 발언을 했어요. 근데 사실은 금리 인상 속도 조절할 것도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원래 십이월에 빅 스텝이었는데 어, 소비자 물가지수가 지난번 안 좋아가지고 어, 자이언트 스텝 갈 수 있어, 뭐 이거 정도였지 추가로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가 별로 없었어요. 내년 일 분기까지는 금리 로드맵이 정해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대체 뭘 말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마 자이언트 스텝을 하려고 했는 십이월을 빅 스텝으로 갈 거야, 뭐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지만 여전히 일 분기까지는 금리 인상이 예정돼 있고 그 이후 상황을 보는 건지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분명한 것은 뭐냐면 금리 인상 속도는 이제 지금처럼 뭐 자이언트 스텝은 아니고 뭐 베이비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 뭐 이걸 얘기하는 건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아직 모르죠. 시장에서는 내년 일 분기까지 유가가 이백 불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가 종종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거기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지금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거, 이게 한 달 전부터 나왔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좀 또 두고 봐야 되겠죠. 유가가 이백 불 가면요, 인플레이션이 못 내려오죠. 네, 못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그, 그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강조해야 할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 지금까지 많은 것을 했지만 인플레이션을 이 퍼센트로 낮추기 위해서 뭐 금리 인상 억제를 지속하는 것이 모두를 위해서 해야 할 추가적인 작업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뭐 금리 인상 속도 않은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이 퍼센트가 갈 때까지는 믿지 마라, 뭐 그런 얘기를 한 것 같고요. 모건 스탠리 주, 미국 주식 정리학가인 그 마이클 윌슨이라는 사람이 어저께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약세장이 끝났다고 믿지 않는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내년 초에 신저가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저는 이제 왜 이 얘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요. 어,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 때문에 주가가 내려왔다고 지금 생각하시겠죠. 근데 기술적으로는 사실은 아직 조정 진행 중에 있고요. 이 기술적으로 먼저 방향을 보고 그 기술적 방향 속에서 뉴스가 나오는 법이거든요. 뉴스가 나와서 주가가 하락하는 거는 급락을 잠깐 하고 빠지 돌아갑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추세적인 부분 속에서 뉴스가 나왔던 거라, 뉴스가 뭐 금리 인상이 조절이 속도 조절 뭐 이런 거 한다 그래서 주, 이게 주가를 추세 반전으로 가는 게 아니거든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기술적으로는 여전히 하방 추세가 유효한 상황에 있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이런 발언은 상당히 의미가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되겠죠. 어쨌든 어 제가 볼 때는 미국 시장이 반등을 했지만 이것이 어 중간 선거에 의한 어떤 기대감, 어 공화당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경제를 이끌어갈 거다라는 그 기대감이 컸었는데 그 기대감이 사라졌다라는 거죠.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다면 갈 길을 다시 돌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어차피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은 예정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시장을 크게 좌우하지는 못할 거다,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어, 기술적으로 좀 보시면 다우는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어, 하락, 나스닥은 영 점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어, 하락한 모습인데요. 이 장 초반에는 어설펐어요. 예, 장 초반에는 좀 어설펐는데 장 중간에 올랐었죠. 장 중간에 올랐었고, 그러니까 장 초반에는 이렇게 흔들다가, 어, 장 중반에 쭉 올라요. 그렇다가 막판에 밀어버렸죠. 그래서 변동폭이 고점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영 점 육 퍼센트 내려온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간 만큼 반대로 내려서 끝났죠. 근데 이게 막판에 다 내려왔다는 거, 막판 한 시간 남겨놓고 다 내려와서 제가 새벽에 그거 좀 봤거든요. 어, 새벽 여섯 시에 장이 끝나거든요. 여섯 시 정도에 장이 끝나는데, 어, 다섯 시까지, 네 시, 네 시 사십 분, 음, 다섯 시 사이까지는 플러스였습니다. 플러스. 네, 그렇다가 쭉 밀리는 그런 상황이 있었던 그런 모습이었고요. 나스닥도 역시 마찬가지였죠. 나스닥도 역시 그런 모습이었는데, 어, 장 초반에는, 어, 별로 안 올라네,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올랐었던 그런 모습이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밀려버린 거죠. 밀려버린 게 이제 컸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 양봉을 이제 메워주는 그런 상황이 돼가고 있고요. 여기 이제 갭상승이 한 칠 퍼센트짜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어떤 식으로 메워주는지를 우리가 좀 확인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저께 원달러가 장 초반에 천삼백팔 원까지인가 아마 밀렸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어, 원달러가 어저께 장 초반에 천삼백팔 원까지 밀렸다가 양봉으로 올라서서, 어, 장중에 천삼백, 천삼백삼십이 원, 예, 삼십이 원까지 갔었고, 여기 천삼백삼십이 원까지 갔었고, 그러다 천삼백이십오 원에 끝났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일단 오일선과 이격이 벌어졌기 때문에 오일선과 이격을 줄이는 작업을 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어제 역외 환율에서는 별게 없었지만, 역외 환율 별게 없었지만 아마 천삼백삼십이 원을 다시 회복하는 작업을 아마 시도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어, 금리 인상이 끝나지 않았다면 저 현재 상황을 믿지 마라, 뭐 이 말씀 드리고 싶고, 기술적으로는 아직 끝난 상황이 아닙니다. 장대봉에서 끝났을 거야 생각하겠죠. 근데 월봉이잖아요. 월봉. 월봉은 아직도 오늘 이제 십오 일이니까 이제 보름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보름 동안 어떤 흐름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셔야 되겠죠. 정상적이라면 아래 거래가 굉장히 길어질 확률이 높은데, 에, 그게 현실로 나타날지 안 나올지는 좀 더 두고 볼 필요성이 있겠다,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우리나라도 금리 인상이 남아있고 미국도 금리 인상이 내년 삼 분기, 일 분기까지 남아있는 상태인데, 만약에 유가가 내년 일 분기까지 엄청 많이 오른다면 미국엔 또 금리 인상을 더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그 상황을 봤을 때는 지금 원달러가 꼬꾸라, 완전히 꼬꾸라진 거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세 번째, 코스피가 이천오백 앞두고 뭐 숨고르기 들어왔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코스피가 사실은 어저께, 어, 장 초반에 올랐었어요. 올라서 어디까지 올랐었냐면 이천사백구십구 점 그러니까 거의 이천오백을 코앞에 두고 밀려서 이천사백칠십사로 마감을 했거든요. 이천사백사십삼으로 마감을 했는데 이 상황으로 보면서 이제 시장이 아 이천오백 앞으로 잠깐 쉬는 거야 뭐 이런 생각하겠지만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 갭 상승이 너무 많고 또 미국의 그 상승 이슈가 사라진 상태라면 국내장이 별도로 갈 수 있을까에 대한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성이 있고요. 지금 국내장 같은 경우 굉장히 좀 리스크가 좀 많은 상황이 많잖아요. 금융 문제도 좀 있고, 그래서 어떤 상황으로 흘러갈지는 좀 더 시간을 두고 보실 필요성이 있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외국인들이 어제도 소폭 매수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지만 그 좀 더 두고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물량의 한계라는 게 있고요. 그것이 이제 추세적으로 들어오려고 그러면 시장에 뭔가 분위기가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 그건 지금 나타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두고 보면서 시장을 봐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